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어, 우리 이쁜 은경씨가 요거 신청을 하셨네. 그래서 오늘, 오늘은 밤배를 할 거예요. 둘다섯 노래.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, 나는 그 노래를 다시 한번 하고 싶어 라지는 또 어, 그 노래가 꼭 하고 싶어 이런 게 있으면은 어, 항시 그 톡방에다가 이렇게 올려놔 주시든가 아니면은 뭐 회장님한테 어, 얘기를 해서 저한테 전달을 되도록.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위주로 수업을 할 테니까요. 자, 밤배는 악보를 보시와요. 자, 슬로우 락이죠. 슬로우 락이고 밑에 음표 붙은 거는 딴, 따, 딴, 따 이런 뜻이에요. 그러니까 딴, 따, 딴, 따, 딴, 따, 따, 따 이런 뜻이니까 별 의미는 없어요. 자, 가는 길 알려드릴게요. 전주가 네 소절 쭉 가서 쭉 내려와서 볼 사람 코다 있는 부분에서 코다 있는 부분에서 꼭까지 와서 조그만 밤배야 끝나고 다시 똑같이 전주가 간주가 되는 거예요. 전주가 똑같이 전주가 간주가 돼서 밤하늘로 갑니다. 다시 밤하늘로 검은빛 바로 밑에 이 절 밤하늘 잔별들이로 갈 거예요. 그래서 가서 바로 내려가서 끝없이 끝없이 흘러만 가면 이렇게 가서 그렇게 끝날 거예요. 그리고 밑에 있는 간주는 하지 않습니다. 필요가 없는 거예요. 날려버리세요. 그 다음에 이제 저 코다 있는 부분에서 조그만 밤배야. 그 다음에 쭉 맨 밑으로 와서 조그만 밤, 여기서 리탈 잘라줄 거예요. 배야. 여기서 여기는 어, 엔딩을 아, 내 마음에 맞게 안, 안 맞네. 요거는 야, 음, 자, 악보대로 합시다. 그냥 G 한 번, E 마이너 한 번 해서 G에서 쫙 긁어주는 걸로. 다음에 아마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아마 엔딩을 바꿔서 하는 친구들 있을 거예요. 예를 들어서 G, C 한 박자, C 마이너 한 박자, G major seven 이렇게 끝나는 분 분명히 있을 거예요. 누구라고 말을 하는데 그렇게 따라 하시면 더 좋아. 제가 많이 알려 드리죠, 엔딩하는 방법은. 자, 그러면은 한번 해볼게요. 준비 같이. 자, 전주는 전주는 요 G 이렇게 잡으시고 G 잡으시고, 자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 번이 솔이 나오지, 그죠? 그러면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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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솔, 라, 시, 시 할 때 E 마이너 잡고 시, 라, 솔, 라 샵이에요. 그래서 라 샵을 요 새끼손가락으로 시, 라, 솔 이러면 되지, 그죠? 다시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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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솔, 라, 시, 라, 솔. 그 다음에 A 마이너 잡고 라, 시, 도, 시, 라, 솔. 라 할 때, 라 할 때, 라 한 번은 오 번을 쳐주고 한 번은 오 번 쳐주는 거예요. 라가 떨어질 때 디 세븐 잡고 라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레, 라 한 번, 레 한 번 그렇게 돌려서 쳐주세요. 전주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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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솔, 라, 시, 라, 시, 라, 시, 도, 시, 라, 솔, 라, 디 세븐 그렇게 갈 거예요. 자, 이제 요거는 뭐 조금만 해보시면 알 거야. 자, 갑니다. 준비. 자, 한 번만에 딱 갑시다. 하나, 둘, 셋, 넷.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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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솔, 라, 시, 라, 시, 라, 시, 도, 시, 라, 솔, 라. 노래. 검은빛 바다 위에 밤배 저밤 G 한 번, 지 세븐 한 번. 무섭지도 음, 봐 한없이 흘러가네. 밤하늘. 고개, 고개 첫 번에 왔을 때는 지 세븐 아니에요. 두 번째 와서 지 세븐입니다. 자, 다시 밤하늘, 밤하늘 잔별들이 아롱저 비칠 때면 지 세븐. 음, 노를 저저 라스 흘러가. 여기서 지 세븐 스트로크 가도 좋고 끝없이 끝없이 자꾸만 가면 어디서 어디서 잠들 땐가 음, 볼 사람 찾느니요. 음, 조그만 밤배. 간주 똑같이 올라갑니다.
밤하늘 잔 별들이 아롱져 비칠 때면 지 세븐 들어가고 작은 노를 쳐줘 은하수 건너가. 여기서 지 세븐 한번 들어가고 스트로크 끝없이 끝없이 자꾸만 가면 어디서 어디서 잠들 땐가. 음, 아르피조. 사람 찾는 이 없는 조그만 밤배야. 밑으로 조그만 밤배 G 한 번, E 마이너 한 번, G 이렇게 끝나면 돼요. 그럼 그렇게 어려운 거 없죠. 어, 멜로디 전주 간주를 한번 많이 연습 좀 해보세요. G 코드를 잡은 상태에서 솔, 솔, 솔 이렇게 하면 될 거예요. 별로 어려운 거 없어요. 자, 이런 거는 그냥 어, 기본, 기본 실력으로 하시는 거예요. 자, 오늘은 밤배를 한번 타봤습니다. 자, 연습 많이 하세요.